함께 그리고 조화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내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주님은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 사람 참 꽁해, 이런 말 들어보셨지요? 이 꽁한 마음, 너그럽지 못하고 속이 좁고 서운하고 언짢은 그 마음이 이 엉어리 되어서 가슴에 남아 있습니다. 마음이 꽁한 사람은 심장병과 뇌졸중이 나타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울은 꽁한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꽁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해와 온갖 음해와 살인의 그 위협, 배신, 그 모든 일을 겪었지만 다윗은 꽁해 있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속이 상할 때, 답답할 때, 힘들 때, 아플 때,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 다 누구한테 말했습니까? 주님께 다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병들지 않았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은 몸은 건강한데 몸 건강하게 하려고 약도 먹고 영양제도 먹고 헬스도 다니는데 이 정신과 이 마음이 병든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난 어땠습니까? 나는 꽁한 마음입니까? 아니면 주님께 다 말하십니까? 어제 장로님과 커피를 한잔하면서 장로님이 그러시더군요. 목사님, 걱정한다고 근심한다고 해결됩니까? 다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는 것이지요. 맞습니다. 지난주 저도 이 에덴 공원을 걸으면서 하나님께 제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좀 내어놓았습니다. 주님, 성도 중에 누가 아픕니다. 참 이 목사가 능력이 많아서 예수님처럼 손만 대면 벌떡벌떡 일어나면 좋은데 참 성도가 아플 때마다 내 속이 하나님 상합니다.
주님, 내 나이가 한 60쯤 되었을 때 인생을 돌아보면서 아, 그때 이거 한번 해볼걸, 그때 이거 한번 해볼걸, 그러지 않도록 내가 혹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겠지만 주님과 함께 한번 가보려 합니다. 내가 잘못 가면 내 영혼의 내비게이션 되신 주님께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부산 한성교회와 더불어 그 한 걸음을 뛸 테니 두 걸음 세 걸음은 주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주님께 두런두런 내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성령님을 통하여 내 안에 계십니다. 그러니 꽁한 성도 되지 말고 주님께 다 내어놓는 성도가 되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과도 하나가 되어 통해야 되지만 성도들 서로 간에도 하나 되어 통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7장 21절에 예수님의 기도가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하나 아버지께서 나에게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아멘. 아버지가 내가 하나이듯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하여금 나를 보내신 이가 주님이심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하나됨은 그저 하나 돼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2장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 되어져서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가 될 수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다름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하나 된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원수되게 만든 그 죄, 그 죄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 위에 십자가 지고 죽으심으로 그 흘리신 보혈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던 모든 죄의 담을 다 허무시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제 예수님 믿는 이 현목사 안에 성령이 계시지만 예수님 믿는 여러분 안에도 누가 계십니까? 성령께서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얼굴의 모습은 다르고 출생지는 달라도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를 영적인 가족이라 이리 부릅니다. 몸은 하나인데 몸에 눈도 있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입도 있고 손발이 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안에 오장 육부가 있어서 몸을 이루듯이 우리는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령께서 주신 그 은사를 따라 그 부르심을 따라 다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눈이 귀를 향해 하는 말이 너는 나랑 다르게 생겼네? 너는 쓸데없다. 그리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서로 다르게 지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서로 다른 우리를 성령을 통해 하나 되게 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와 다르다 하면 자꾸 틀렸다 말합니다. 가을에 금요일마다 구역장 모임을 가질 때에 썰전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대구 사람, 경북 사람이라 배추전을 좋아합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배추전입니다. 그런데 바닷가에 사셨던 여러분들은 온갖 해물이 들어간 부추전 좋아하시죠? 배추전이 맛이 있느냐 맛이 없느냐, 해물전이 더 맛있느냐, 이것을 가지고 썰전을 벌였습니다. 근데 결론은 제 입맛에는 그래도 배추전입니다. 우리의 입맛이 서로 다 다르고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서로 다른 우리를 부산 한성교회로 불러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그렇지요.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입니다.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 되어야 주님 안에 거한다 했습니다. 이 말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주님 안에 뭐가 있습니까? 주님 안에 뭐가 있습니까? 주님 안에 구원도 있지요. 평안도 있지요. 치유도 있지요. 기쁨도 있지요. 그 풍성함이 누구 안에 있습니까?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질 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 했으니 우리가 하나 됨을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에 뭐가 나타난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그 구원, 그 능력, 그 치유, 그 회복, 그 평강, 그 기쁨, 그 천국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너는 나하고 다르네? 넌 틀렸어 하며 이것이 깨어지고 하나가 되지 않으면 뭐가 나타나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생명, 그 구원, 그 풍성, 그 기쁨, 그 능력, 그 천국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절에 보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어떻게 지키라? 힘써 지키라 했습니다. 어떻게 지켜라? 힘써 지켜라. 설렁설렁 지켜라. 대강대강 지켜라. 마음에 안 들면 팩! 그렇게 지켜라 하지 않고 어떻게 지켜라? 힘써 지켜라. 여러분, 다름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다름은 누구의 작품입니까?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합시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시작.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멘. 아멘. 이제 서로를 바라볼 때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작품이야. 이 눈을 가지고 서로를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이것을 할 때 아 달라지고 어 달라집니다. 다른 것을 틀렸다 할 때 우리 입에서 나가는 말이 달라집니다. 21절 한번 봅시다. 같이 읽을까요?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아멘. 나와 다른 것을 틀렸다 할 때 어떻게 말한다 했습니까? 쓸데없다. 천지에 쓸데없다. 헬라어 원어의 뜻은 필요 없는 것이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어디 쓰노? 이런 표현이죠. 아무 쓸데없다. 하나님은 필요해서 우리를 작품으로 만드셨는데 우리는 나와 다르다고 쓸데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누구의 뜻을 거스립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 우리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분명 하나님은 각자 각자를 다 작품으로 다르게 만드셨는데 나와 좀 다르다고, 아휴, 저 사람은 아예 쓸데없어, 그러지 않습니까? 때때로 교회를 다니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좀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말이 좀 거칠 때도 있고, 행동이 온유하지 못할 때도 있고, 생각이 아직은 믿음의 생각보다는 세상의 그 생각이 앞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성도를 하나님은 교회로 부르셨을까요? 그 이유가 22절로부터 25절에 나오는데, 오늘 이 말씀은 공동 번역의 성경입니다. 이 말씀이 조금 더 우리의 피부에 와닿을 것 같아서 공동 번역 성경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22절 같이 읽습니다. 그뿐 아니라 몸 가운데서 다른 것들보다 약하다고 여겨지는 부분이 오히려 더 요긴합니다. 23절 우리는 몸 가운데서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부분을 더욱 조심스럽게 감싸고 또 보기 흉한 부분을 더 보기 좋게 꾸밉니다. 그러나 보기 좋은 지체들에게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도 변변치 못한 부분을 더 귀중하게 여겨주셔서 몸의 조화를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몸 안에 분열이 생기지 않고 모든 지체가 서로 도와 나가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한 성도가 자꾸 얼굴에 화장을 합니다. 나중에 보니까 화장이 아니고 분장입니다. 왜 그렇게 화장을 짙게 하십니까? 했더니만, 목사님, 제가 여기에 흉터가 있어요. 그 흉터를 가리려고 화장을 좀 진하게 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몸에 그 연약함이 있으면 그 연약함을 터부시하지 않고 때로는 감추기도 하지만 그것을 더 좋게 가꾸려 하듯이 교회와 성도가 더 견고하게 하나 되어지고 연합하는 방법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연약한 성도, 연약해 보이는 그 지체를 도와서 그 도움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 온전한 사람만 두어서 그러면요, 서로 잘난 체 한다고 내 잘났네 하면서 깨어집니다. 그러나 오히려 연약한 성도를 통해서 그 연약함을 서로 돕고 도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도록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마귀가 그 틈을 찾지 못하게 해서 마귀를 이기게 하고, 마귀는요, 분열자입니다. 깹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게 해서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게 만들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도록 마귀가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연약한 성도를 우리가 서로 돌보고, 연약한 성도뿐만 아니라 성도 서로 서로가 돌봄을 통해서 마귀가 틈을 찾지 못하고 우리가 더욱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도록 그 연약한 성도를 우리에게 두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인 것이지요. 사도 바울의 고백 기억하시죠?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라. 나의 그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이 나타나듯이, 이것을 안다면 우리는 서로를 향한 그 말이 달라집니다. 나쁜 예와 좋은 예가 있는데 나쁜 예부터 들으시겠습니까? 좋은 예부터 들으시겠습니까? 무슨 예부터 들으실래요? 나쁜 예부터 한번 봅시다. 믿음이 연약한 한 여집사님이 교회를 잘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세상 일이 더 바빴던 것이지요. 장로님 부부가 마을 버스 정류장을 지나가는데 그 여집사님이 거기에 서 있었습니다. 장을 보고 마을 버스 타려고. 그러며 하는 말이, 집사님, 그러다가 지옥 간다, 지옥 가! 교회 와야지! 그 말에 상처가 되어서 교회를 떠나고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심방을 갔더니 입에 담기도 참 힘든 그 쌍욕을 해댑니다. 그럴 때 오히려 집사님, 여기서 만나니 더 반갑네. 집사님이 오지 않으니까 내 마음이 좀 허전해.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더 허전하실까? 교회에서 보면 더 좋을 텐데 이번 주일날 꼭 와요. 내가 기다릴게. 이리 말했다면 다음은 좋은 예. 예수님 믿지 않는 남편을 둔 집사님. 그 남편이 노래를 너무 좋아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구역 식구들이 그 남편에게 교회 오면 노래 실컷 부를 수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찬송이나 노래라. 아, 그래요? 하고는 교회를 왔습니다. 그리고 세례도 받지 않은 분이 찬양대에 들어왔습니다. 이분은 이제 찬양이 아닌 그냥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부릅니다. 어제도 한 잔 진하게 마셨는지 술 냄새가 입에서 납니다. 그래도 찬양대 대원들이 뭘 하지 않고 인상 쓰지 않고 그저 잘 왔다고 또 찬양대 앞에 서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그 노래가 그의 찬송이 되었습니다. 노래 부르는데 이분이 그냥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날 찬양 가운데 주님을 만난 것이지요. 그 모습을 보면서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누렸습니다. 여러분, 같은 말이라도 아 다르고 어 다르지요. 우리의 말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작품인 것을 기억하면 우리는 아 달라지고 어 달라질 것입니다. 바라고 소망하기는 우리 성도들이 이 입술이 서로 서로를 세워주는 입술이 되어서 하나 되기를 힘써 세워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함께 하면서 하나 되어 조화를 이루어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서로 돌아보면서 우리가 도리어 더 조화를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셨다 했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에 보면 허영과 다툼이 아니라 너희가 한 마음을 품으라 했습니다. 이 마음, 어떤 마음이냐? 왕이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사 우리 위에 십자가 지고 죽으셨듯이 그 겸손한 마음을 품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겸손한 마음이 무엇이냐를 빌립보서 2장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보다 남을 낫게 여겨라. 그것이 겸손한 마음이요, 누구의 마음이다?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어 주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함을 누리는 우리 교회, 그 풍성함을 내 것으로 만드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 그 방법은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면 됩니다. 네가 뭐라고? 가 아니라 네가 더 낫다. 아유, 권사님이 더 나아. 아유, 집사님이 더 나아. 아유, 장로님이 더 낫습니다. 제가 사직동에 있는 풍성한 교회 부교역자로 있을 때에 담임 목사님께 야단 많이 맞았습니다. 일을 안 하면 욕을 안 먹는데 일을 하면 욕을 먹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의 마지막 그 말이 참 저에게 힘이 되었습니다. 꼭 야단치고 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도 현 목사, 네가 나보다 낫다. 나라면 못했을 건데 그래도 너라서 했다. 야단을 치지 말든가. 야단치고 나서 꼭 약을 줘요. 그런데요, 그 말이 힘이 되더라고요. 그 말이 더 일하고 싶어지더라고요. 그 말이 버티고 이기고 견디게 하더라고요. 아이가 시험을 쳤는데 100점에서 한 문제를 틀려서 95점을 받아왔습니다. 그때 미쿡 엄마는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얘야 잘했다. 이리 말하는데, 반면에 한쿡 엄마는 한 문제 그거 왜 못 맞추고 틀렸노? 여러분, 나는 어떻게 말합니까? 같이 사는 부부도 한 배에서 나온 내 새끼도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릅니다. 저도 신혼초에 얼마나 싸운지 모릅니다. 왜 싸운지 아십니까? 치약 짜는 것 때문에 싸웠습니다. 저는 치약을 끝에서부터 짜는데 집사람은 중간에 꾹 짜길래 그것 때문에 얼마나 싸웠는지요. 다 다르지요.
자녀에게도 내 때는 말이야. 그 말이 뭡니까? 왜 싸웁니까? 나같이 만들려고. 하나님은 각자 각자를 다 다른 작품으로 만드셨는데 나같이 만들려고 하니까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때는 하는 것을 뭐라 부릅니까? 꼰대라 부르지요. 믿음의 꼰대가 되지 맙시다. 영적인 꼰대가 되지 맙시다. 꼰대 신앙을 가진 성도가 되지 맙시다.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오히려 연약한 성도를 더 돌볼 때 우리가 온전한 게 하나 되어 더욱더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풍성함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 마음으로 우리가 늘 그렇게 말합시다. 아유, 네가 더 낫다. 네가 더 낫다. 며느리에게도, 물론 시어머니의 그 손맛을 어찌 흉내내겠습니까? 그래도 며느리에게도 어떻게 해요? 네가 더 낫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번 해봅시다. 권사님, 집사님이 나보다 더 낫다. 시작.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이 나보다 더 낫습니다. 더 낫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 되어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가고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 되어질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하여 아, 교회 다르네. 예수 믿는 성도는 다르네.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드러낼 것이요. 우리가 하나 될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우리 전도회가 우리 성도들이 하나 될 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어지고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 안에 있는 풍성함이 나타나는 우리 부산한성교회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원래 이 노래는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이야기했던 노래인데 대중가요로 더 잘 알려져 있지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이렇게 시작된 노래죠. 제가 참 노래 좀 잘하면 좋겠는데 끝에는 그렇게 고백하죠. 사랑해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여러분, 예수님의 그 사랑이 답이듯이 성도의 사랑에 답이 있습니다. 세상에 성공하기만을 기도하지 말고 예수님의 그 사랑이 가득한 내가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시다.
그러면 서로 다른 우리를 내가 품어주고 안아주고 용서해주고 용납하고 이렇게 힘써 하나 되기를 지켜갈 때 우리 부산 한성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믿지 않은 이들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볼 것이요, 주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그 풍성함이 나타나서 그 풍성함을 누리고 먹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함께 교회를 세워갑시다. 그럴 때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도, 오고 또 오고 싶은 교회, 보고 또 보고 싶은 우리 모두가 될 줄 믿습니다.